럭키의 새 밥그릇과 물그릇이 왔어요. 럭키가 뭔가 궁금하기도 하고 겁도 나기도 하고. 럭키 물 먹어, 물. 물. 럭키 물 먹어. 물. 저게 뭔가 싶기도 하지, 럭키. 예쁜 밥그릇과 물그릇 먹으로 밥이랑 물 먹고 우리 럭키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. 럭키 물 먹어. 물 먹어, 럭키. 물. 도망갔어요. 럭키가 도망갔어요. 네 새 밥그릇이랑 물그릇이야, 럭키. 빨리 와. 물 마셔. <laughs> 귀여워.